결론부터 얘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향 리뷰 시청자 나간다. 안녕하세요, underkG F77.
스튜디오 오일입니다.
그리고 얘는 넌 뭐지? 너 이름 뭐야? 우리도 몰라요.
고양이.
<laughs> 비밀입니다. G7 씽큐를 측정을 해오셨죠?
그렇죠.
요거를 측정을 해보셨는데 항상 하는 그 방식의 측정을 했어요. 그랬는데 결과가 나왔다고 하죠.
예, 결과가 상당히 놀라울 정도로 좋게 나왔어요.
아, 그래요?
예, 저는 V30은 굉장히 나쁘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악평을 하면서 나쁜 점수 줬었는데, 이제 뭐 SNR, 뭐 잔류 노이즈, 뭐 DNR 이런 거는 뭐 이전과 같이 똑같이 멀쩡히 나왔고, 문제가 있었던 게 THD 왜곡이었죠.
네. 지금 말씀하신 건 V30도 이미 좋았잖아요. 그죠?
예, 그쵸. 걔네들은 V30에서 이미 좋았었죠.
그쵸.
예,
좋았는데 이어폰 모드에서 제일 불만이었고 그것 때문에 점수를 짜게 준 거였잖아요. 대부분 이어폰 모드로 쓸 거니까.
그쵸. 네. 대부분 사람들이 이어폰 모드를 쓰기 때문에 이어폰 모드에 조금 많은 비중을 줬었는데, 사실 저번에도 하이파이 DAC 켜놓고 찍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자꾸 사람들이 꺼놓은 거 아니냐고 자꾸 물어보시는데, 그것도 그래서, 예, 필터는 항상 기본을 두고 찍었고요.
그것도 그렇고 필터 많이 물어봤어요. 필터는 기본으로 놓고 찍은 거죠. 여하튼 그래서 바뀐 부분이 뭔지 설명해 주세요.
네. 그래서 문제가 있었던 부분이 THD, IMD 같은 걸 왜곡 부분하고 이제 주파수 응답하고 crosstalk 문제였잖아요.
네.
V30 이게 다 문제였어요. 다 문제였는데, 그렇죠.
이어폰 모드에서 다 문제였다.
이어폰 문제에서 다 문제였는데 얘는 개선이 됐다.
네.
그래서 G7 같은 경우 보면은 이어폰 모드가 상당히 THD가 개선된 걸 볼 수 있죠. 이 THD가 이제 마이너스 72데시벨에서 105, 마이너스 105로, 그쵸.
엄청 차이 나네요.
엄청나게 좋아졌죠.
네.
아니 뭐 이거는 나머지 모드는 문제가 없고 왜곡 값이거든요.
네.
그 왜곡 값이 이제 여기 있는 값들이 고양이 귀 있는 이쪽이 다 왜곡이거든요.
이게 엄청 삐죽삐죽 튀어나왔던 게
예, 이게 다 들릴 만한 그런 왜곡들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G7은 이게 다 없어진.
이게 같은 기준인 거죠? 0.2.
아, 0.2 아니요, 좀 다르네요.
아, 다른 거죠? 그냥 그 튀어나온 것만 보면 되는 거죠?
예, 좀 아래 있네. 예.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노이즈도 훨씬 줄어들었고요.
네, 그렇죠. 그다음에 또 IMD도 있죠. 이 THD 같은 경우에 이제 한 가지 톤 가지고 왜곡을 재는데 IMD 이제 두 가지 톤으로 측정을 하는 건데 얘도 이제 V30에서 좀 나빴어요.
네.
마이너스 14로 나빴는데 이제 G7에서는 완전히 문제 해결됐다.
그러네요. 엄청 나아졌네.
그렇죠.
네.
그다음에 주파수 응답도 이게 결함이라 하기 좀 애매했어요. 결함은 아닌데 이제 원래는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좀 많이 확대를 한 거긴 한데 이게 찌글찌글거리잖아요.
네네네.
이게 청감에 들리거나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필터 설계 실수가 있었다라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제 G7에서는 그쵸, 완벽하게 바뀌었다.
근데 그것조차도
그리고 또 이제 좌우 소리 간의 간섭을 측정하는 이 crosstalk인데 사실 이게 체감하기 힘든 항목 중에 하나인데 G6, V30은 많이 나빴어요. 이게 네.
네.
상당히 나빠가지고 이거를 지적을 했는데 V30 때는 더 심해져서 왔더라고요. 얘도 G7에서 문제가 해결된 거 볼 수 있죠. 마이너스 68인데 뭐 대단한 수치라고까지 말을 못하겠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문제가 없다. 모든 건 다 이어폰 얘기다.
나머지는 원래도 좋았는데 제일 문제였던 게 수정이 됐다.
네, 그렇죠. 네. 그렇게 해가지고 뭐 THD, IMD를 완벽하게 개선이 됐고 주파수 응답도 개선이 됐고 그 다음에 crosstalk도 완벽히 개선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G6보다도 더 높은 점수를 줘야 되지 않나. DAP하고 비교해도 진짜 LG가 이제 허풍을 뜬 게 아니고 진짜로 잘 만든 게. 예.
G6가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 제일 평가를 좋게 줬었잖아요.
제일 효과가 좋았죠. 예.
그럼 G7이 이긴 거네요. 그러면 G7, G6, S9, 아이폰, V30?
그렇죠. 예, 한줌 밑에. 예, 이렇게 되죠.
오케이. 아, 그러면 측정치는 이렇게 됐고 유선으로 듣는 거는 아주 좋다.
그렇죠.
뭐 이거에 대해서는 더 이상 할 얘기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뭐 완벽하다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니까.
아, 완벽할 정도요?
예.
엄청난데?
엄청나죠. 예, 정말 잘 만들었어요. V30이 왜 그랬나 싶을 정도로.
여하튼 유선은 그렇게 된 거고, 그 다음으로 저희가 S9부터 측정한 게 아이폰 10이랑 비교도 했고 스피커를 측정을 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도 스피커를 측정을 했는데, 근데 문제는 얘 스피커가 상당히 특이해요. boombox 스피커라 그래가지고 제가 써볼 때도 약간 일반적인 스피커랑 느낌이 완전 달라요. 얘는 여기가 울려요. 여기가 울려가지고 이 울리는 거를 댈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대신 얘가 닿아서 울려줄 수 있는 거, 알리 같은 데 가면은 블루투스 스피커 그런 거 팔죠. 울림통이 되게 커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딴딴딴딴 하던 게 떤떤떤떤 이렇게 바뀌는데, 제가 쓰기에는 저는 약간 좀 되게 소리가 처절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뭔가 좀 점잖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여하튼 그렇게 받았는데 측정치는 어떤가요? 우리는 숫자로 얘기해야 되니까 이 코너는.
그렇죠. 얘는 모노에다가 boombox가 달렸잖아요.
네.
근데 그 boombox란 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게 진동을 이용하는 거다 보니까 무언가 진동을 하는 물체 위에 올려놔야 돼요.
네.
이렇게 손 같은 데 올려두면 얘가 다 진동을 잡아먹어가지고 효과가 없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여쭙고 싶은 건데 주로 핸드폰으로 이제 스피커를 들으시잖아요. 어떻게 들으세요? 뭐 들고 들으세요? 혹은 뭐 바닥에 두고 들으세요?
저는 주로 들고 들어요. 저는 유튜브를 많이 보니까 저는 일요일에 침대에 누워가지고 이러고서 유튜브를 보는 게 제 일요일의 낙이에요.
예. 네.
제 힐링 타임이에요. 음악을 책상에 놓고 이제 정말 딱 파티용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들고 쓰는 경우가 더 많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건 개인별로 다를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놨을 때 boombox 측정치는 이렇게 나왔는데 이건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저음이 높아진 건가?
이 boombox 측정이란 게 그 일반적인 측정하고는 좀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두는 위치에 따라서 이제 두어져 있는 물체에 따라서 소리가 많이 바뀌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의 측정치로 대표한다는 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이건 뭐에다 올려놓은 거예요?
이거는 책상에 올려둔 건데 조금씩 저음이 약간 증가한다거나 고음이 조금 더 증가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제 boombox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느낌으로 비교를 한다거나 이제 아니면은 이제 하단 스피커를 딴 것과 똑같은 조건에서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스피커 자체는 어때요?
이 전체적인 양상 보면은 크게 달라 보이진 않죠.
네.
예, 그런데 이제 좀 양상 보자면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G7이 딴 거에 비해서 좀 많이 작죠. 예, 음량이거든요, 이 세로가.
네.
그래서 음량이 조금 작아요. 근데 이게 문제점은 얘는 모노 스피커잖아요. 스피커 하나란 말이에요.
네.
근데 위에 있는 이제 S9하고 아이폰 10은 이제 보조 스피커, 그러니까 이제 스테레오 스피커니까 하나의 스피커 더 있으면 더 커질 거잖아요.
네네네. 네.
근데도 불구하고 얘는 이미 더 높단 말이에요. 뭔 뜻이냐면 얘네들은 실제로 더 크게 들릴 텐데 이 G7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그 boombox를 썼지만 얘도 너무 작지 않냐, 이게 들고 들을 때는. 예.
음악이,
그리고 보면은 이게 고음 부분이 좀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쪽 끝에 보면은 이거를 좀 어떻게 표현해 줄까, 그 우리가 그 테스트 쓰는 음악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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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챙챙거리죠. 근데 그거를 들어봤거든요, 제가. 엄청 이게 큰 거예요, 이게. 얘는 마이크를 그 노이즈를 좀 작게 하기 위해서 제 사무실 좀 시끄럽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굉장히 앞에 갖다 댔기 때문에 이 고음이 좀 많게 찍혀요.
네, 네,
예. 근데 이렇게 많게 찍힌 거는 이게 처음인 것 같아요. 예. 방금 그거.
네, 방금 이렇게 쏴 할 때가,
예. 상당히 하이가 이렇게 나오는 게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프로도 저게 튀는 편인 거예요.
예, 이게 지금 S9하고 아이폰 10 같은 경우에는 10km 이후에서 좀 많이 떨어지죠. 좀 더 낮았으면 좋겠다는 느낌이 있어요. 붐박스는 확실히 제가 보기에는 신선한 시도인 것 같아요.
네,
뭐 이게 나쁜 시도는 아닌데 뭐랄까 좀 더 다른 사람들이 쓰듯이 뭐 들었을 때를 좀 더 강화시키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다듬고,
적어도 스테레오가 전 좀 더 나은 방식이라고 봐요.
여하튼 그래요. G7 씽큐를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유선 음향 성능은 그 전용 DAP를 따라잡을 정도로 아주 아주 좋다고 지금까지 측정해본 것 중에 최고 성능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그렇죠. 언더케이지에서.
여기서 측정한 것 중에 뭐 다른 기계들도 많으니까 그렇게 하고, 스피커는 시도는 재밌는데 스피커 자체의 성능이 좋다고 말하기도 어렵고 뭐 어디까지나 개인의 취향이겠지만 저는 사실은 손에 들고 쓰는 게 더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여하튼 결론은 그렇습니다. 유선은 아주 좋고요. 스피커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쁘다는 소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플러스 아직 아니에요. 저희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플러스 그리고 네이버 말이 안 되네.
네이버 TV에서.
네이버 TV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끝.